나의 영상은 볼보 건설기계와 함께했던 30여 년간의 기억을 더듬으며 EC300EL을 본 느낌과 40여 년간 뿌리 내릴 수 있었던 그간의 볼보의 역사를 소개할까 한다. 오늘의 주인공 EC300EL 기종이다. 포크레인은 앞뒤가 있을까? 물론 있다. 앞이 둥그렇고 밋밋한 롤러가 달려있는 것을 아이들 롤러라 하고 뒷면은 sprocket, 주행모다가 달려있다. 톱니같이 달려있는 곳이 뒷면이다. 견인고리 이탈방지 장치를 참 잘 만들어 놓았다. 핀의 고정키가 빠진 것을 모를 경우에는 H링크 해먹고 튜브까지 해먹는 참사가 벌어진다. 반대쪽에 있었을 경우 이런 일이 허다분했었기 때문에 이를 수정한 일이 있었다. 몇 년 전에 창원 생산공장을 방문했을 때 나는 운전자가 직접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방향으로 핀볼트를 해줄 것을 제안했다. 이것은 곧 받아들여서 그 이듬해부터 출시되는 중장비엔 모두 이 방향으로 해줘서 무척 고마움을 느낀다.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반영하고 함께하는 볼보의 믿음과 신뢰를 보낸다. 이제 중장비의 가동편이다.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접근하기도 힘들고 무척이나 미끄러웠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기로 했다. 신장비라 역시 디자인도 모습도 모두 깨끗했다. 소나기가 내리고 있어서 아주 나빴다. 버켓 높이가 사람 키만 하다. 곽창순 사장이다. 발판을 밟고 올라가 본다. 미끄럼 방지 발판 잘 돼 있다. 요소수통 환경까지도 앞서 나간다. 연료 탱크다. 뒤에는 유압유 탱크.
그리고 배기관 소음기가 보인다. 잘 해놨다. 엔진부 보닛이다. 에어클리너 위로 돌출시켜놨다. 지붕 위도 낙하물 방지 장치를 튼튼하게 잘 해놨다. 그리고 외부에 위험방지 카메라가 4곳이나 있다. 포크레인은 360도 회전을 하기에 항상 위험하다. 이것은 아주 잘 해놨다. 이만큼 안전이 보장되겠다. 그리고 스윙 모터 뒤에는 컨트롤 밸브, 여러가지 안전장치가 옛날보다 더 많이 붙어 있는 것 같다. 보닛을 열어본다. 아, 커민스 엔진이 아니고 VACT 볼보 엔진이다. 터보 엔진이다. 냉각장치. 그런데 눈에 띄는 게 하나가 더 있다. 저게 뭔가 물어봤더니 그 역회전 팬이란다. 라디에이터 코어에 이물질이 전혀 안 낀댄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역회전을 시켜준댄다. 이것은 이제 소음기 아주 완벽하게 해놨다. 밑에 공간을 열어보니 여기는 이제 요소수통, 그리고 후방감지 카메라가 또 있다. 반대쪽에 배터리 박스를 본다. 아, 튼튼하고 안전하게 잘 해놨다. 측면부는 이제 계기별 휴지 표시판 아주 잘 해놨다. 이것이 바로 EC300EL VACT 볼보 엔진 신형 10급이다. 작업 준비를 해본다.
3배속으로 편집했다. 포크레인은 길이 없으면 길을 내고 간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상차다. 그리고 고난이도는 이제 평탄 작업, 법면 작업, 그리고 경지정리 작업이다. 나의 경력도 하루에도 수천 번씩 보고 이것을 30년 동안 했었으니 이 강산이 세 번 바뀌도록 한 것 같다. 그럼 견학도 여러 번 갔었던 볼보는 어떤 회사인가? 한국중공업으로부터 출발했다. 1981년 프랑스 기술 제휴로 90CK 공냉기식 엔진을 출시했고 120CK까지도 나왔다. 그 이상 300CK, 350, 600CK는 실물은 보지 못했다. 그리고 SE25 등장. 80년대 후반 MX8이 등장했다. 현대 엔진이었다. 90년대 초 MX2 시리즈 등장. 이때는 이제 커민스 엔진이었다. 2000년대 접어들어 볼보가 인수하며 전성시대를 이룩했다. 이토록 승승장구 할 수 있었던 것은 제조사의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고객들의 응원과 신뢰가 하나 되어 오늘날의 볼보가 되었다고 본다.
실개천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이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볼보는 순항할 것입니다.